정유라에 대해서 이화여대는 그동안 특혜가 아니다라고 해명해왔습니다. 그런데 정유라 학생이 고등학교 시절 승마 특기생 전형도 없던 이화여대를 본인이 갈 거란 이야기를 했었다는 증언이 있어 한 분을 모셨습니다. 승마계 관계자로서 당시 그런 이야기를 직접 들었다고 하는 분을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유라 학생이 고등학생 때 이미 특기생 전형도 없는데 이대를 가겠다는 말을 했었다고요?
뭐 특별히 이대라기보다는 고대나 연대나 이대 이런 그 좋은 학교를 자기가 갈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아, 이대도 그중에 하나로 언급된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런 학교를 갈 것이다.
네.
근데 당시는 특히 이대는 승마 특기생 전형이 없기 때문에 전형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들을 주변에서 하지 않았을까요?
네. 네.
당연히?
그 당시 전형이 뭐가 있습니까? 그 한 이월, 삼월밖에 안 됐는데요.
그러니까
전형이라는 건 보통 오월이나 유월 때쯤 학교 전형이, 입학 전형이 나오거든요.
네.
그럼 뭐 초에 그런 전형 자체가 발표를 하지 않았는데 뭐 어디?
음. 그리고 특히 뭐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수십 년간 전형이 없었던 학교인데도 본인이 이제 연대 고대 아니면 뭐 이대 정도 나는 갈 거야 이런 얘기를 전형이 발표되기도 전에 이미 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주변에서는 전형도 없고 그리고 과거 전례도 없는데 어떻게 저길 간다 그러지? 이런 생각을 의아하게 생각 안 하셨어요?
뭐 생각을 했지만 저희가 뭐 그 뭐 부모님들도 다 알기 때문에 유연이 정도 되면, 아, 유라, 유라 정도 되면 어딜 못 가겠냐 이런 생각들은 다 그냥 저희들끼리는 하고 있었죠.
유연이면, 아, 유라면, 아, 실제 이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정유라 학생의 성적을 보면 여러 대회에서 입상하고 금메달 딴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정유라 학생의 실력은 어땠어요? 그 업계에서 보기에는?
저희 승마 쪽에 있는 사람들이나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사실 정유라 승마 실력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왜 인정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한 예로 이천십사 년도에 그 한국에서 그 외국 국제 심판을 초청해서 승마 세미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외국 국제 심판이 한국에 와서 세미나를 하면서 그 세미나 내용에 이제 비디오를 하나 뽑아서 이제 강의를 해야 되는데 가장 좋지 않은 예로 타고 있는 선수를 비디오를 선정된 게 정유라 사진을 선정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외국 코치는 모르니까, 외국 심판을.
아, 정유라 학생이 누군지 모르고 국내 선수들 중에 가장 나쁜 사례로 든 게 정유라 학생이었다.
예, 모르니까. 예. 예. 그래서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그때 많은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
어, 당황했겠네요.
그래서
아, 저거 저렇게 잘하면.
아, 정유라는 없었죠.
아, 정유라 없었는데.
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laughs>
말은 좋은데 참 그 그냥 저스트 라이더도 아니고 그냥 저 passenger.
말은 좋은데, 아, 승객처럼 타고 있다.
예, 승객처럼 아니, 아니, 얹혀간다는 얘기죠.
타고 있다. 말이 얹혀간다.
말 위에.
어, 가장 나쁜 사례로 들었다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성적이 일 등 아니면 이 등밖에 안 했다고 하는데.
같은 아, 이 승마는 좀 약간 좀 다른 종목하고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말의 능력치가 높은 말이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게.
네. 아, 비싼 말을 타면 성적이 나온다.
뭐 비싼 말이라기보다는 뭐, 뭐 그런 경우가 대반이지만 뭐 저렴한 가격의 말을 사서 잘 호흡을 맞춰서 나중에 그렇죠.
선수가 잘하면 또 성적이 나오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선수의 실력이 없으면 비싼 말로 커버할 수 있다, 어느 정도.
그렇죠. 지금 삼성에서 요번에 뭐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삼성에서 스폰해준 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훌륭한 말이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상식은 정유라가 그 말을 타면 무지하게 잘 타겠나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성적은 너무너무 안 나왔잖아요.
국제대회에서.
예.
네.
그런 예를 보듯이 말이 좋다고 해서 기수가 실력이 안 되면 아무리 좋은 말을 갖다 놔도 그 말의 역량을 뽑아내지 못하는 겁니다.
음.
정유라 선수를 거의 뭐 한 십 년 가까이 시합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만 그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땄을 때가 아마 그 선수의 가장 생애 일생일대 최고의 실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이전의 성적들은요?
일단 결과적으로는 거의 일 등을 했어요.
네.
나갔다 하면 일, 이 등을 다 해왔고.
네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심판들이 전부 다 같은 편입니다. 예.
그거 무슨 의미입니까?
한국 마장마술 이 판이 워낙에 작아요.
예.
예, 심판도 뭐 한 대여섯 명밖에 없고 선수도 뭐 한 스무 명 안짝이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서로 간에 다 알고 있는데 정유현이 코치가 심판이지 않습니까?
예. 아, 정유라 학생의 코치가 심판,
코치도 심판을 보고 코치도 하고 말도 수입하고 모든 걸 다 해요.
심판도 보고, 어, 예.
그러면 유현이는 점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좋은 점수를 주죠. 음.
못 줄 수가 없죠. 제가 데리고 있는 애인데 못 주면 제 능력이 안 되는 걸로 나오고 제가 연결해준 말인데 그 말도 또 성적이 안 나오면 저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심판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유현이 엄마가 워낙 파워가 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다른 심판들이 점수를 제대로 안 주면 어떻게 되죠?
한 예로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인가?
예.
그렇죠. 십사 년도에 시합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이면 고삼 때, 고삼의 성적이 중요하죠.
유현이가 고삼 때죠. 예. 예.
예.
그때 늘 일, 이 등을 하고 왔었는데 한 대회에서 일 등을 놓쳤습니다.
한 대회에서 이 등, 삼 등.
예, 이 등, 삼 등 했죠. 예, 일 등을 놓쳤는데 엄마가 갑자기, 갑자기 분개하더라고요. 우리 딸이 일 등을 못한 거에 대해서.
예. 예.
또 재밌었던 게 제가 그 옆에 있었어요.
마침 현장 오셨군요.
예. 예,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죠. 제가 뭐 뭐라 그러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그런가? 그래서 어, 일 등 안 됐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엄마가 화를 많이 내더라고요. 심판들이 능력도 없는 것들이, 심판 본 적도 없는 것들이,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건방지게 심판에 들어와서 대도 않는 점수로 점수를 준다.
그래서 이, 삼 등을 만들었다.
안 되겠다 저것들.
예. 안 되겠다, 저것들.
예. 그러더니 뭐 이제 뭐 수닥수닥하고 그러더니 뭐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러고서 시합이 그리고 한 두세 시간 있다 시합이 끝났어요. 모든 경기가 이제 그날 당일 시합이 다 끝났죠.
네.
끝났는데 갑자기 상주경찰서 형사분들이 막 시합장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경찰, 대회 끝나자마자요?
예, 예. 아니 뭐 그래서 우리는 이건 또 뭐야? 아니 뭐 시합에 경찰이 왜 와? 뭐 누가 뭐 뭘 신고를 했나? 별의별 생각들 다 하죠. 누가 또 시합장에서 싸운 것도 아니고 우리 바로 어머니와 엄마가 한 말씀 하시고 그날 시합이 한 세네 시간 이제 다섯 시쯤 끝나지 않습니까, 오후에.
대회 끝나고 며칠 있다가 아니라 두세 시간 있다가. 예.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형사들이 막 오더니 심판위원장을 비롯해서 심판들을 다 데리고 가는 거예요.
연애 걸었네요.
예. 그래서 아니 이건 또 뭐야. 우리 또 옆에 있는 사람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경우인가 이런 경우가. 도대체 뭐 그 당시만 해도 최순실 씨에 대한 그런 그 안 나왔어요.
아, 정윤회 보도만 있었지 최순실 보도는 없었던.
최순실 씨에 대한 그 그쵸. 예, 아빠에 대한 얘기가 많았지 그 뭐 엄마는 최태민 목사의 딸이라는 얘기는 알고 있었어요.
음, 음. 네.
다들 얘기를 하니까 다 알고 있었으니까.
하여튼 최 씨 집안이 대통령과 가깝다.
예.
이모라가 부를 정도다.
예. 근데 뭐 다 모든 게 정윤회 씨를 기준으로 일이 벌어지는 거였었지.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다. 네.
예, 그렇게 다 이해하고 있었죠.
음,
그러다가 정윤회 씨하고 누구냐, 최순실 씨하고 이혼을 하면서, 이혼이 이제 언론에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정윤회 씨는 보이지 않았고, 엄마가 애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일어나는 게 모든 게 이제 대통령 이런 걸 아예 그냥 오픈이 드러내고 오픈이 돼버렸다는 거죠.
예. 예. 드러내놓고. 음, 근데 그 중에 사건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경찰이 바로 들이닥친.
그렇죠. 그래갖고 다 잡혀간 거예요, 심판들이. 그래서 아니 심판들이 뭐 잘못한 게 없잖아요.
다 잡혀가 버렸어.
심판들은 심판을 받을 뿐이고.
<laughs> 심판은 점수를 채점하고 점수 결과를 냈는데, 예.
근데 그 심판들이 그날 들어왔던 심판들이 이제 뭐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이 그쪽 식구들이 컨트롤 되는 심판들이 아닌 심판들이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본대로 그냥, 본대로 심사를 해버렸군요.
음. 아, 본대로 줬죠.
예.
그렇죠. 본대로 준 거죠. 그 사람들은.
본대로.
예, 예.
그래서, 아, 이건 일 등 안 돼. 이렇게 줬더니, 예.
아니, 뭐 자기 본대로, 자기 느낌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심판의 능력대로 준 건데, 어머니는 이제 마음에 안 든 거죠.
예. 경찰서가,
일 등을 안 했다는 거 이제 심판의 탓으로 돌린 거죠.
그래가지고 경찰서로 끌려, 다 잡혀갔어.
다 잡혀갔어요. 예. 이제 몇 시간 있다가 경-, 다 나오셨더라고.
몇 시간 있다가.
근데 이제 우리가 안 들어간, 우리가 안 들어간 사람들은 <laughs> 도대체 이게 이슈가 뭐길래 경찰서를 들어갔을까?
어.
누가 한 짓일까? 뭐 별의별 얘기들이 다 있었어요. 근데 뭐 알 사람들은 다 알았죠.
예. 잡혀갔다가 그분들 돌아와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다 도, 돌아왔죠.
예.
근데 화가 많이 났죠, 다들. 그 중에 한 분은 뭐 어떤 분은 이제 아예 승, 심판 정남이 떨어져가지고 다 손 띄워버리신 분들도 계시고.
당연히 화가 많아요. 어. 경찰이 뭐라고 그랬답니까?
똑바로 보라 그랬대요, 심판.
똑바로 보라고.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심판 똑바로 보라고.
어? 자기들도 피곤한데 이렇게 똑바로 못하니까 자꾸 위에서 지시 내려오고, 예, 다 알아봐라 뭐 이런 거 내려오고, 자기들도 이거 모른다, 우리도 이런 거 뭔지도 모르고,
근데 피곤한데. 위에서. 어, 어디서 명령이 내려왔는지 모르겠지만 위에서 내려왔고,
예, 자기는 지시대로 해야 되는데
잡아 오라고 그랬더니 승마 대장 가가지고 심판들 잡아왔고,
근데 심판들한테 뭐라고 할 말 있습니까? 자기들도 보기에도.
자기는 전문 분야도 아니니까 그냥 똑바로 봐라.
예, 뭐 아는 게 있어야죠.
그러니까 똑바로 봐라.
똑바로 봐라.
똑바로 봐라.
앞으로 똑바로 볼 수 있겠냐.
앞으로 똑바로 볼 수 있겠냐.
근데 결국은 뭐 왈가불가 하다가 그냥 다 앞으로 심판 똑바로 보겠다. 그래서 그냥 뭐 각서문 같은 거 하나 쓰고, 예, 그러고 나왔다 하더라고요.
각서 쓰고.
근데 이제 거기에 자존심 상한 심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혹시, 예. 그렇겠죠.
근데 심판을 아예 떠나버리신 분들도 계시고
어, 최순실 씨가 은퇴시킨 심판도 있군요.
있죠.
아, 그때 그래서 그 사건으로 문체부 국장이 날아가는 그 사건입니까?
그 이후에 이제 또 다는 아니지만 지켜봤죠. 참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아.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죠.
그러면 정유라 학생이 특기 전형도 없던 이화여대의 승마로 가는 걸 보고 다른 학부모들이나 업계에서는 아, 저거는 대통령이 힘을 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안 하셨어요?
아니 바보가 아니면 다 생각하죠. 그거 아니면 뭐 어떻게 가요? 무슨 수로.
학부모 한 사람 힘으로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안 되는 거죠. 요즘은 안 돼요. 이런 거는 절대로 우리나라는.
음.
그리고 이제 일단 운동시키는 사람들 자체도 그런 생각을 안 해요.
그런
예. 아닌 건 아닌 건데 그걸 뭐 억지로 만든다고 해서 가만히 있어요. 학생들이고 뭐 주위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 사건, 특혜 사건이 불거지고 나서 이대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해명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아쉬운.
아이, 말도 안 되죠. <laughs> 말도 안 되죠.
예.
아니, 우린 그 당시에 그 입학 전형 보는 애들한테 다 얘기 들었죠. 뭐 금메달을 들고 왔다는 등, 시합복을 입고 왔다는 등.
음.
근데 저희들도 그런 입학 전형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해져요. 그런, 그런 걸 굉장히 자세히 들여다보고 막 공부를 많이 하는데, 고대, 이대, 연대 이런 데는 그런 개인 종목이 일단 기본적으로 김연아나 뭐 이런 그 국민 여동생급 아니면 개인 종목으로는 가기 힘들어요.
음.
축구, 야구, 농구, 아이스하키, 럭비, 예, 그 종목 외에는 정말 힘든 부분인데, 그런데 거기에서 뭐 이렇게 된다는 거는 뒷배경이 그런 거 아니면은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음. 단체 종목이 몰라도 또, 예. 대통령 백이 있으니까 가겠다.
예, 우린 가라.
예.
예, 가서, 가서 너가 물꼬를 터주면 밑에 애들도 받아줄 거 아니냐 앞으로.
오히려 가라, 차라리.
안 받아주대 그다음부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웃어서 죄송합니다. 네. 듣다 보니 정말 코미디네요. 네. 자, 인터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계속 웃음이 나서.
하면서 그 세미나 내용에 이제 비디오를 하나 뽑아서 이제 강의를 해야 되는데 가장 좋지 않은 예로 타고 있는 선수를 비디오를 선정된 게 정유라 사진을 선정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외국 코치는 모르니까, 외국 심판을.
아, 정유라 학생이 누군지 모르고 국내 선수들 중에 가장 나쁜 사례로 든 게 정유라 학생이었다.
예, 모르니까. 예. 예. 그래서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그때 많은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
어, 당황했겠네요.
그래서
아, 저거 저렇게 다루면.
아, 정유라는 없었죠.
아, 정유라 없었는데.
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laughs>
말은 좋은데 참 그 그냥 저스트 라이더도 아니고 그냥
말은 좋은데. 그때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정유라 학생의 성적을 보면 여러 대회에서 입상하고 금메달 딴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정유라 학생의 실력은 어땠어요? 그 업계에서 보기에는?
저희 승마 쪽에 있는 사람들이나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사실 정유라 승마 실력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왜 인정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한 예로 이천십사 년도에 그 한국에서 외국 국제 심판을 초청해서 승마 세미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외국 국제 심판이 한국에 와서 세미나를
학생 때 이미 특기생 전형도 없는데 이대를 가겠다는 말을 했었다고요?
뭐 특별히 이대라기보다는 고대나 연대나 이대 이런 그 좋은 학교를 자기가 갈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아, 이대도 그중에 하나로 언급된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런 학교를 갈 것이다.
네.
근데 당시는 특히 이대는 승마 특기생 전형이 없기 때문에 전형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들을 주변에서 하지 않았을까요?
네. 네.
당연히?
그 당시 전형이 뭐가 있습니까? 그 한 이월, 삼월밖에 안 됐는데요.
그러니까
전형이라는 건 보통 오월이나 유월 때쯤 학교 전형이, 입학 전형이 나오거든요.
네.
그럼 뭐 초에 그런 전형 자체.
정유라에 대해서 이화여대는 그동안 특혜가 아니다라고 해명해왔습니다. 그런데 정유라 학생이 고등학교 시절 승마 특기생 전형도 없던 이화여대를 본인이 갈 거란 이야기를 했었다는 증언이 있어 한 분을 모셨습니다. 승마계 관계자로서 당시 그런 이야기를 직접 들었다고 하는 분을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유라 학생이 고등학교
제가 발표를 하지 않았는데 어디?
음, 그리고 특히 뭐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수십 년간 전형이 없었던 학교인데도 본인이 이제 연대 고대 아니면 뭐 이대 정도 나는 갈 거야 이런 얘기를 전형이 발표되기도 전에 이미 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주변에서는 전형도 없고 그리고 과거 전례도 없는데 어떻게 저길 간다 그러지? 이런 생각을 의아하게 생각 안 하셨어요?
뭐 생각을 했지만 저희가 뭐 그 뭐 부모님들도 다 알기 때문에 유연이 정도 되면, 아, 유라, 유라 정도 되면 어딜 못 가겠냐 이런 생각들은 다 그냥 저희들끼리는 하고 있었죠.
유연이면, 아, 유라면, 아, 실제 이